배짤 가자, 배짤.
아, 오.
킬 뺏었어.
운전 좀, 운전 좀, 운전 좀. 아, 여보세요, 운전 좀. 아.
마트에서 천천히 하자 우리. 차에 있어요. 렉 걸려요 창모드는.
아!
돌집. 돌집 2층 아, 초탄 왜 안 맞았어?
와. 와.
돌산 간다?
들어갈게요. 죄송합니다.
노란 보둥 하나 뛰어 올라간다.
여기 누구야?
얘 백화도에 있던 애들인데?
돌산에서 쏘는데?
돌산 맞나?
방금 건 돌산.
아, 제발 로스만 주지 마, 제발.
뭐, 빗돌지 치다가 깨운다.
아니, 로스 안 줄 거야. 이거 북쪽으로 빨린다 이거. 웨퍼대로.
제발 빨리 해야 되는데.
삐 왔어.
한 번만.
야, 이빨집 들어가야겠는데? 이빨집 사람 있나?
이빨집 있어.
이빠지 없나?
이빨집이 아니구나. 야, 뭐야.
이빨집 한번 차로 긁어와봐.
구상 많은 사람.
아, 네 개.
구상 좀, 나 하나밖에 없어.
차로 긁어보고 있으면 1번 F 써야 돼, 땅.
너 차 있냐?
나 오토바이 있어.
돌산 있고.
<clears throat>
쏘지 마세요. 쏘지 마세요.
이빨집 아닌가, 이거?
있으면 1번에 써야 된다.
어, 이빨집 아니었냐? 홍사운드? 아, 있다, 있다, 있다. 차 한 대면 되는데?
있어?
있어요?
천천히 해봐. 천천히 해봐.
있다. 뺀다, 뺀다, 뺀다.
뺀다고?
아, 나. 아, 씨발. 한 대도 못 맞췄다.
어디?
핑, 차
겜지에서 차 나왔는데? 두 대?
겜지에서 차 온다.
빼고 본다.
야, 그럼 겜지를 박자.
겜지랑 같은 팀 같은데?
겜지를 박자.
겜지가, 겜지에서 나왔는데?
겜지를 박자.
간다?
어, 겜지 박아. 겜지 박아.
겜지에서 차 나오긴 했어.
두 대 나왔어, 두 대. 매도 차 두 대 온다?
싸우는 것 같은데?
저 매도랑 싸우는 것 같아.
아, 끊겨가지고 총이 존나 많아.
왜, 이 개새끼.
아, 저기 안 죽네? 야, 피오 조심하자.
야, 드링크 많다. 야, 형이야, 여기 드링크 많다.
저 먹었어.
시체 많다, 여기 뭐야?
얘네 여기 싸웠나봐.
치배도 없나?
제발! 아, 1번 사람 있냐?
뭐야, 씨.
시체 어디 있어? 너가 말한 시체?
일본 조용하긴 해. 쟤들이 이빨도 안 쏘고 있어.
아, 1번 없네.
야, 야, 시체 어디 있어?
1번 들어가자. 1번 들어가자.
여기 있네.
어, 진짜 어딨어. 아, 1번 빨리 들어가야 돼. 빨리 1번 빨리 들어가야 돼. 총 쏠 때 아니야. 총 쏠 때 아니야. 야, 이거 무슨 서클이야, 근데?
몰라?
여기 매달려 있다. 저 바로 보면 되겠는데? 능선. 안 보이나?
아, 이거, 뭐 위에, 바로 머리 위에. 나이스.
기절이야. 하나 더 있다.
둘 다 있어.
네.
아, 완전 필이야. 완전 필. 완전 필.
나무 뒤.
나머지 완전 필. 와 있잖아, 뭐.
위에 하든가.
40명 남았어.
많이 남았다.
빠졌.
거기 집 들어가면은 재미 없어. 들어가면 안 돼.
오케이. 차랑 깔끔하게 엎어주면서.
차 온다. 도도 따라.
매도 터지는다.
차 사운드.
어이씨!
얘 둘 기절.
위에 하나 뛰는 거 있다, 이거.
응?
4번 나무 쪽. 방금 차,
확인했고. 왼쪽으로 뛴다. 바위, 바위. 엎드렸다.
아야.
맞아.
<laughs> 씨발.
뭐고?
<laughs> 거꾸로 한번 쳤다가.
저 새끼.
파란 집 2층, 파란 집 2층. 뭐야, 뒤에.
뒤에
아, 하늘색 맞았다. 이거 못 살린다.
하나 초계피. 아, 까비. 초기로 올라오네?
씨발.
죽으니까 목소리 커진 거 봐라.
내 맘 맞네.
뭐야? 와, 서클 뭐야? 개 같은 서클이냐?
개 띠껍다.
1번 밀어야겠는데? 이빨집 남았어?
있어, 있어.
하나인가 둘 있어.
이빨집 닫고 하면 되겠다.
일로, 바위로. 2번 쪽 바위.
이거 1번지 몇 명 죽은지 모르지?
하나밖에 안 죽었을걸?
응, 한 마리밖에. 일단.
야, 갈집 옥상에 하나 있다? 아, 4번. 뭐.
나와 있는 거 있는 거 아니야?
나와 있어, 나와 있어.
나와 있나 보다.
왼쪽 끝에도 나와 있다.
왼쪽 끝.
왼쪽 끝에 보인다.
차 달리는 거 있다?
민규야. 엎드려 있는 거.
어디?
왼쪽 끝에, 왼쪽 끝에.
아,
왼쪽 끝에 기재.
이거 나 왼쪽 파.
왼쪽으로 다 감아봐.
아.
폭주진대 하나 있어. 1번에.
아이디?
왼쪽 끝에 바위 뒤에 있어. 바위 뒤에.
야, 이거 파쿠르에서 이거 돌산 올라갈 수 있게 생기지 않아? 아, 씨, 왼쪽 바위.
푸시 갈게. 나무 뒤로 빠졌나 본데?
갈집까지 뺐을 수도 있어.
하나
갈집 일할게.
어, 2층에 보이는 건 없어. 내미는 거.
가자, 클리어 가자요. 갈집 1층부터 클리어야.
그래, 봐. 나 밖에서 뛰들어가고 봐줄게.
2층 안 보여.
새끼 어디 갔어?
2층 가본다?
어.
살리러 간 거 아니야? 킬 떴나?
안 떴어. 살리러 간 거 아닌가 이거?
내 쪽은 사운드 안 들리긴 해.
사운드! 돌집!
확인.
때렸어? 아, 돌집 옥상! 돌집 옥상!
아, 돌 좀.
안, 씨발.
한 대.
뭐야 형?
한 대, 한 대. 한 대 때려놨다.
돌집 옥상 그대로 있어.
한 대 때려놓긴 했어.
1층도 있다.
아, 이걸 살렸네. 업고 가야 돼.
옥상에 뚫돌? 뚫돌 안에 있어.
머리 한 대, 머리 한 대, 머리 한 대.
천천히 해봐. 서클 좋아. 서클 좋아.
아, 도로 머리 한 대.
천천히 해봐.
쏠더도 때려놨어?
아니, 이걸 살렸네? 야, 둘밖에 없는 것 같아.
다음에 가서 저도 뺐다.
사운드. 어,
다른 팀이다, 다른 팀.
다른 팀.
살릴 수 있어?
남 하나밖에 없는데, 파이팅. 파이팅 그대로야.
얘네 둘 기절이다. 왼쪽 둘 기절. 내 자리까지 오면 살긴 해.
뚫돌 하나 기절. 옥상도 기절.
내 자리까지 오면 산다? 춥다야?
살려봐봐요.
아,
없다구나.
나 뚫도 가 있을게.
야, 니 와온노, 니 와온노. 네, 뭐야, 하나 킬. 얘네 카고팔에 하나 기절당했어. 아, 그 돌집 깎는 거. 돌집 없는 건가?
사플 좀? 없는 것 같은데?
친구 어디 딴 데가 있나 보네.
이렇게래요?
해주잖아 내가.
잘했어, 잘했어. 오늘 한 것 중에 제일 잘했어.
아, 저도 해야 돼요. 생각해보니까.
확인.
야, 몇 대를 맞아야 뒤지는 거냐?
제가 카고팔인데?
맞아, 뭐 길쭉한 걸 들고 있었어.
나 왼쪽으로 붙인다?
야, 그럼 상가파 30이 낫냐? 이가파 78이 낫냐?
이것 봐놨지.
30. 30 나는 상가파.
30인데? 곱하기, 난 곱하기 2에 곱하기 2.
오케이, 이가파 입었다.
난 무조건 상가파.
질.
확인.
저 위에서 내 쪽 바위 안 보여? 4번 어디? 소락지 있을 텐데.
안 보이는데? 아, 근데 폭 날라온다.
저 딱 붙어있다. 따개비. 소리 들었지? 4번.
씨발, 올라가고 싶은데 안 되냐? 이거지.
내 정상?
나 4번 보는 중.
아, 너무 많이 살았는데?
네 정상 봐줄 수 있어.
내 정상만 고정해줘.
난 4번 보고 있어.
사운드 들린다 계속.
푸시, 푸시, 푸시.
4번 끝났어.
핑이 셋 보인다. 둘 아님 셋.
아, 오늘 DMR 개안 맞네.
너도 다들.
아, 1번만 잡으면 안에 거 다 잡는 건데 우리.
자리는 좋아.
아, 서클 다 빨았다.
형, 나 공토 없다.
나 수류탄 두.
하나 주고.
알았어. 4번 안 갔어.
안 갔냐? 가비.
잡았어.
야, 폭 아껴놔봐. 1번에 3명이야. 333이야, 333.
어, 폭 썼어, 이미. 쏘리. 누우면 안 돼. 지금 눕지 마봐.
아, 괜찮아. 한 칸 있어.
이건 씨, 그냥 위에 가서 찍으면 되는 거 아니야?
다 잡았어 걔네?
응, 위엔 끝났어.
어, 봤어, 봤어.
4대3이야?
43, 43.
그런 거 본데. 안에 하나 있다. 일단 한명 계절. 손가락.
이거를 운영으로 풀어내다니.
이런 판을 죽네. 와, 형이야. 아쉽다, 아쉬워.
우리 셋 중 한 명 죽을 운명이야, 난.